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초고령 사회가 과연 어떤 모습일까 하는 부분하고 여기에 우리가 핵심적으로 대응해야 될 부분이 어딘가, 그리고 우리 자산관리는 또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래프이고 데이터인데요. 우리나라의 초고령 사회의 모습이 도대체 무엇일까 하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초고령사회, 초고령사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우리나라의 인구 이런 걸 본다면은 저는 거의 인구구조의 붕괴 사회라고 봅니다. 거의 붕괴라는 말이 맞을 정도로 우리나라는 이제 인구에 영향이 닥치게 되는데요. 저 그래프 한번 보십시오. 노인 부양 비율인데요. 분모에는 이제 생산하는 인구가 들어가 있고 분자에는 65세 이상 인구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2060년 정도, 이 정도 되면은 저 비율이 보면은 압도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 2020년이 이 지점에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는 이 길을 걷게 된다는 것이죠. 그전에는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고령화, 고령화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까지는 우리나라의 인구구조는 우리나라 성장에 아주 좋았습니다. 과거 20년 동안은 아주 좋았고요. 이제부터 안 좋아지는 시기가 저렇게 급속한 기울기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도가 이 정도고 미국이 이 정도입니다. 미국이 선진국 중에서는 인구구조가 가장 좋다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 후에 영국이나 OECD 국가들이 여기에 머무르게 되고요. 2050년을 넘었으면은 중국은 미국보다 더 늙어가는 국가가 됩니다. 우리나라의 인구구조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를 이 데이터를 보면 우리나라의 경제 모습이 어떻게 될까 알 수 있는데, 저기 총부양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총부양 비율이라는 것은 15세에서 64세에 생산을 하는 인구가 유소년과 노인들을 도대체가 몇 명 부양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세에서 64세 100명당 유소년과 노인들의 숫자가 몇 명이냐 하는 것인데요. 1970년에 보면은 저게 80명이었다가 저 부담 비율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 지금 아주 좋은 거죠. 지금은 아주 지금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생산을 하는 사람들이 부담 지은 게 별로 없다는 겁니다. 지금이 그래서 아주 좋은 시기예요. 지금 제일 낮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해서 2070년 가면은 무려 116명이 되는데요. 그 말은 생산하는 인구 100명이 유소년 인구와 노인 인구 116명을 어깨에 짊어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이제 더 재미있는 데이터가 이 부분입니다. 1970년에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총부양 비율이 80명인데요. 생산 인구 100명이 80명의 유소년과 노년을 부양을 해야 되는데 그 80명에 보면은 유소년이 74명이고 노인이 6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70년대는 뭔가 부양을 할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부양의 대상은 다 유소년이었다는 것이죠. 이걸 기업으로 말하자면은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하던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인적 자본에 투자해 놓은 것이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생산성을 마구 높이게 되니까요. 그래서 70년에는 우리나라가 총부양 비율이 높다고 하더라도 미래가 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2070년에 가면은 116명이 되는데요. 생산인구 100명이 116명의 유소년 인구와 노인 인구를 부양을 해야 되는데 유소년 부양은 16명이고요. 노인 부양이 100명입니다. 완전히 이제 구성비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2070년에 가면은 우리나라는 소위 말해 생산 인구가 노인 부양을 많이 하고 있는데 부양 부담을 많이 지고 있는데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70년에는 우리는 부양은 하고 있지만은 부담은 갖고 있지만은 아주 밝은 미래를 갖고 있었는데 앞으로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생산을 하는 인구가 부담을 많이 지고 있는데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담을 지고 있는 것에 대한 미래. 이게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초고령 사회의 긴 미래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그것은 이제 지금부터 땡 해가지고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여기 보시듯이 급속한 기울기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게 앞으로 코리아라고 저기 적혀 있는 거 한번 보십시오. 저 패스로, 저 경로로 해서 우리나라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동아시아 국가들이 특히 이제 일본, 한국, 중국, 대만 이 나라들이 유독 저기에 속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제일 첫 번째로 그 정도가 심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걸 일컬어서 저는 거의 인구 구조가 붕괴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지형이 있다고 그러면은 위에 기반은 약하고 무거운 지붕을 갖고 있으면은 자칫하면 집이 붕괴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도 밑에 유소년과 청년의 인구는 아주 적고 위에 노인의 인구가 아주 많으면은 역시 구조가 툭 건들면은 붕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저는 이제 뭐 인구 붕괴, 뭐 이게 앞으로 우리에게 닥칠 문제라고 보는데요. 그러면 솔루션이 뭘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제일 하나의 화두를 꼭 잡고 있어야 되는데요. 그 하나의 화두는 이겁니다. 내 자산을 어디에 둘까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집이 붕괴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세관들을 옮기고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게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식으로 경제 상황이 흘러가게 된다면은 큰 트렌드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큰 화두, 가장 큰 의사결정은 내 자산을 어디에 둘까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내 자산을 글로벌에 둘까, 내 자산을 국내에 둘까 하는 것. 이런 의사결정이 앞으로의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미국 같은 나라를 보겠습니다. 저기 USA라고 적힌 거 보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구도 앞으로 한 30년인가 그동안 우리나라만큼 5천만 명 정도의 인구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젊은 인구도 꽤 많아서 보시면은 선진국 중에서는 제일 좋은 인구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USA라고 적힌 거하고 코리아라고 적힌 저런 그 인구 구조의 모습, 저게 뭐냐면은 생산 가능 인구가, 생산하는 인구가 부양해야 되는 노인 인구의 비중입니다. USA와 코리아라고 저렇게 적힌 곳을 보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산을 어디에 갖다 놓겠습니까? 코리아에 갖다 놓겠습니까? USA에 갖다 놓겠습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의사결정하셔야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의 자산을 점차 점차 그런 거에 대비해서 내 자산을 옮겨가는 것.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는 초고령사회, 우리나라의 인구가 저렇게 변해가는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산을 글로벌로 분산해서 가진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를 들어 뭔가가 붕괴한다고 그러면은 그 내에서 아무리 분산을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전체 큰 배가 그냥 파산을 해버리면은 그 안에서 아무리 뭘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배를 옮겨 타야 되는 거죠. 그것만큼 우리가 우리 내에서 얼마나 자산을 국내에서 이리저리 저리 배분해봐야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예를 들어볼게요. 일본이 90년 초에 이제 장기 저성장에 들어가고 고령사회에 들어갑니다. 일본은 금리도 0%대였고 주식도 바닥을 기었습니다. 아무리 그다음 부동산 기대 수익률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몇 개의 핵심적인 지역을 제외하고는 뭐 거의 회복을 못했습니다. 자, 일본 사람들이 만일 내가 부동산과 채권과 주식을 열심히 분산을 했다고 해서 과연 수익률이 높아졌느냐는 것입니다. 국내에서 일본 사람들이 과거 90년부터 30년 동안 자산을 아무리 분산해봐야 수익률이 전혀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분산을 했으면 일본 사람들의 수익률이 높아졌느냐?
자기 국내 자산뿐만 아니라 글로벌 자산으로 분산을 했을 때야, 자기의 바운더리를 벗어나는 그런 분산을 했을 때 일본의 경우에 우리가 그 경험을 본다면은 그 분산의 효과가 비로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앞으로 저런 큰 틀이 변하는 이런 국면에 있어서는 자산의 분산이라는 것도 국내에서 머물러서 아무리 해봐야 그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뒤에 다른 말씀도 드리겠습니다만은 오늘 드리는 제일 핵심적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메시지는 국내에서 아무리 분산해봐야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산을 초고령 사회에서는 글로벌로 분산하는 것, 그것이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라고 보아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로 어디로 분산해야 되는가, 뭐 이런 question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글로벌로 분산을 하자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인도가 괜찮으냐, 뭐 베트남이 괜찮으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질문들을 하십니다. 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인도에 투자한다. 요즘 hot place죠. 근데 여러분들 인도의 행정의 비효율성이 언제쯤 개선되리라고 정확하게 분석하실 수가 있습니까? 안 그러면 일본의 지방분권과 중앙집권이, 지방분권이 강함으로 인해 가지고 중앙에서 어떤 계획적인 계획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과연 중국처럼 저렇게 강력한 푸시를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그 인도는 그 많은 다당제가 있는데 과연 정책을 잘 밀고 나갈 수가 있을까? 이 많은 걸 다 분석해야 여러분들은 인도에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베트남의 주식에 투자한다? 제일 key question이 그겁니다. 베트남의 동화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들 베트남의 동화가 어떻게 될 거라고 전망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이게 워렌 버핏이 이야기한 바가 바로 2m 아주 높은 높이의 투자라는 것입니다. 그 투자를 하려면은 많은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아주 손쉽게 쉽게 그리고 투명하게 되어 있는 곳, 그런 지역에 글로벌 투자를 하는 것이 그 정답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여러 인구 모양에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인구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을 생각을 해볼 때 그래도 우리가 자산을 분산할 수 있는 지역, 글로벌로 분산할 수 있는 곳은 그래도 한 지역을 이렇게 톡 꼽으라고 그런다면은 그게 북미 지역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자산을 앞으로 이렇게 글로벌로 분산해 가는 것, 그게 초고령 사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제가 메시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뭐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저는 아까 이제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뚜렷하게 일어날 일이 지금까지 고성장 저부채 사회였는데 앞으로 우리나라 사회는 저성장 고부채 사회가 되게 됩니다. 아주 완전히 거꾸로 된 거죠. 성장률은 낮아지는데 부채는 많은 것. 이런 거의 특징은 뭐냐면은 외부적인 쇼크에 충격에 잘 흔들립니다. 그 다음에 외부적인 충격에 흔들리고 나서 회복력이 약해요. 그 뜻은 뭐냐면은 젊을 때 내가 누구한테 한 대 뻥 맞은 거하고 나이 들어서 한 대 뻥 맞은 거하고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외환위기를 겪을 때는 한 대 뻥 맞고 나서도 금방 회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한 대를 뻥 맞고 나면은 회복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게 저성장 고부채 사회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격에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회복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더 젊은 층이 있는 그런 곳으로 분산하자는 것이 북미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성장 저물가 시대가 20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우리나라 20년, 세계적으로도 그랬고요. 과거 20년은 정말로 좋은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점차 점차 끝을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성장 저물가보다 성장률은 낮아지고 물가는 불안정하게 움직이는 그런 시대로 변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이 둔화될 수밖에 없고 저축 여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고부채 사회가 되게 되면은, 그리고 고령자 숫자가 많아지게 되면은 절대적으로 공적연금이 불확실해집니다. 우리의 생애 자산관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부분의 기반이 불확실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도 이제 설명을 하셨습니다만은 부동산 시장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이 인구, 가구 이것들이 극적으로 변합니다. 우리나라는 한 2040년을 넘어가면은 인구가 붕괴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붕괴되는 걸 이렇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20년 정도가 이제 그 타임인데요. 그동안에 이제 부동산 시장도 이제 패러다임이 변하게 되겠죠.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양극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부동산 시장이 양극화가 일어나게 되면은 가장 문제가 overvalue 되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이 돈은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 국토는 좁고 거기다 더욱 좁은 곳이 우량자산이다 보니까 거기 다 몰리다 보니까 overvalue 될 그런 리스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것은 개인들에게 아주 노후에 좋은 자산입니다. 그런데 이게 과거와 달리 이 부분에 확실성이 자꾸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치과의사 협회 뭐 거기 가서 그 강의를 할 때 목포에 계신 원장님도 자기 목포에 집값 안 오른다는 거 다 알고 계세요. 이제 이미 전국에서 언제 부동산 시장 양극화된다는 건 다 알고 계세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경마할 때 보면은 제일 잘 뛰는 말의 배당률이 제일 낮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우량하다는 놈의 우량자산의 리스크가 overvalue 될 리스크. 이 부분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에 갖게 되는 거죠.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게 앞으로 초고령 사회가 진행되면서 이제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관심 가지실 필요는 없는데, 고령자들이 은퇴를 하면서 자산을 팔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급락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자산시장 붕괴 가설인데요. 이 부분은 뭐 아직은 한 20, 30, 한 20년 전부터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 왔는데요. 이 부분은 아직은 뭐 그렇게 당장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일단 1번부터 5번 정도까지 이 부분들은 거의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라고 제가 보아집니다. 이게 뭐 가능성은 아주 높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 대비해서 자산관리 솔루션은 과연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적인 부분은 이 두 장에서 두 페이지에서 제가 상당 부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은 조금 조금 빨리 가면서 핵심적인 부분, 간단간단하게 요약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저렇게 축적과 인출의 삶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조금 특이한 기간이 있습니다. 축적을 하고 나서 우리나라는 어떤 일종의 중간기를 갖습니다. 이 중간기가 뭐냐면은 일종의 연옥과 비슷합니다. 연옥이라는 것이 사람이 죽었는데 캐톨릭에 있는 것인데요. 천국에 못 가고 그 일정 기간 거기 머무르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수양을 많이 하고 나면은 언제 천국으로 간다는 것이죠. 그게 연옥입니다. 우리나라 시장이 어떠냐 하면은 일종의 은퇴 연옥 시장입니다. 은퇴를 하긴 했는데 은퇴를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10년 정도 열악한 노동시장에서 일을 더 하다가 그러다가 70세를 넘어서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게 일종의 중간기이고 은퇴 연옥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에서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가 두드러지느냐? 다른 나라 OECD 국가의 어떤 나라보다 정년이 빠르고, 그러니까 주된 직장에서 빨리 퇴직하고, 그 다음에 제2의 직장에서 가장 오랫동안 일을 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바로 저 중간기 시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중간기 시장 혹은 은퇴연옥 시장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렇게 축적과 중간기와 인출의 시기를 겪게 되는데, 이 각각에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자산관리나 생애 설계를 대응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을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